안녕하세요. 오늘은 독서를 접어볼 거예요. 조수! 조수 역시 잘했군. 근데 이건 자, 별을 보여주습니다. 별이 아니라 그냥 딱던 한 대? 조수를 생각하며 딱. 자, 이제 세모를 접고 저는 이 색깔을 하고 싶어요. 다음에 세모를 접고 이 선 따라서 이렇게 접고 다음에 이 점 보이죠? 이 꼭지점과 이 점이 만나게 이렇게 하고 다음에 이 선 있죠? 세모접기 할 때 만들어진 이 선을 위로 접어서 자, 이렇게 머리를 만들어주세요. 제가 한번 어려운 부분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이 끝 부분이 이 파란색과 노란색의 경계선 이 부분에 만나도록 접고 이 선 있죠? 이 선을 이렇게 이 선을 콧구멍을 미리 그려놨는데 제가 이 둘이 이렇게 만나도록 하고 여기를 눌러주세요. 자, 다음에 이 부분을 밖으로 꺼내주세요. 다음에 이렇게 접고 위로 이 상태에서 이걸 이렇게 하고요. 다음에 이게 어렵습니다. 이렇게 하면 뭔가 좀 이상해지죠? 그럼 이 뾰족한 부분을 뒤로 해줍니다. 조소 뭐한가. 오늘 참았나다네. 자, 이렇게 부리를 만들어줍니다. 당연히 이건 머리로 쓸 게 아니죠. 하나를 만들어줍니다. 조수 보이게. 색종이가 안 보이잖아, 조수. 더 가깝게. 자, 다음에 세모를 또 접어주고요.
바본 저 사람? 빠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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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. 에헴. 어쨌든 세모를 접고 펴서 이렇게 빗방울 접기 할 때 그 부분을 해주세요. 빗방울 접기는 여기를 접고 여기를 접고 여기를 접고. 지금 빗방울 접는 게 아니잖아. 하긴 그냥 하네. 자, 다 똑같아요. 그때 이걸 못 접으신 분들은 이걸 따라하세요. 자, 이 꼭지점이 여기 보이죠? 제가 손가락으로 가린 부분. 이 부분과 만나게 하고 위로 이렇게 해서 낙서 집어. 어쨌든 이렇게 해서 눌러 접어주세요. 근데 당근 이거는 그대로 하면 이렇게 넣어지더라고요. 안 넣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가위를 준비했습니다. 가위는 한 번 사용한 거, 가위는 물티슈는 더 잘 잘리는 걸 위해 물티슈도 필요합니다.
한 번 더.
그럼 이제 가위로 잘라 보겠습니다. 자, 두 동강이 났습니다. 하나는 그냥 버려요. 자, 다음에 이 부분을 눈을 그려주세요. 조수, 눈 그려줘! 눈은 잘했는데 우선은 여기를 칠해주고 여기를 합니다. 자, 다음에 여기에 해주는데 왜 반대쪽이 없어? 조수 얼른 그려라. 너무 오래 걸려서. 사실 침이 아니라 그냥 솜입니다. 더욱 싸납게 하면 퇴치에 더욱 좋습니다. 자, 이 껍데기를 여기에 쏙 찧어주고요. 자, 이제 이걸로는 됐고요. 그냥 저도 그냥 이게 1편으로 할까? 1편은 그냥 이게 1편이에요. 안녕.